이렇게 예배해요. 단정한 복장으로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순서에 집중하여 참여합니다.
주현절 첫째 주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대하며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를 것을 다짐하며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주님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큰 사랑과 자비 베푸시네.
주 믿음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주의 일꾼 되리라.
새 힘을 주시니 강하고 담대하리. 주 성령 능력 주시니
주님의 은혜 감사하리. 은혜로우신 주님 찬양하리라.
주 찬양 주 사랑 우리 다 함께 기쁨의 손뼉치며 우리 주님 찬양해. 주 찬양 주 사랑 우리 다 함께 기쁨의 손뼉치며 우리 주님을 찬양해. 새 힘을 주시니 강하고 담대하리. 주 성령 능력 주시니 주님의 은혜 감사하리. 은혜로우신 주님 찬양하리라. 주 찬양 주 사랑 우리 다 함께 기쁨의 손뼉치며 우리 주님 찬양해. 주 찬양 주 사랑 우리 다 함께 기쁨의 손뼉치며 우리 주님을 찬양해.
평화와 위로의 하나님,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 더욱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삶 속에 평화가 그리고 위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성경 속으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오늘도 희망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예수님은 가난으로 의기소침해진 사람들과 삶에 지쳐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정의와 평화를 일구려고 노력한 사람들과 그 일을 하다가 미움을 받았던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아주 작게 느껴진다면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마음에 깊은 슬픔이 있다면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슬퍼하는 여러분에게 위로를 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온유한 마음을 지녔다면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정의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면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애씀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웃을 정성껏 돌보고 있다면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여러분을 돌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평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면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는 내 자녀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정의와 평화를 일구는 일로 다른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는다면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과 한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가진 것이 없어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이들을, 그리고 삶에서 평화와 정의를 위해 노력하는 이들을 예수님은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슬픔이 있는 사람, 온유한 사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바르고 정의로운 일, 하나님의 의를 위해 힘쓰는 사람, 자비를 베푸는 사람, 깨끗한 마음을 지닌 사람, 평화와 정의를 위해 일하는 사람, 이렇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언제나 하나님을 찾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으로 예수님의 약속 안에서 행복을 누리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님 주시는 평화와 위로가 우리의 삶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말씀 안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에게 축복해요. 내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
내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